이천이십육 년 메르세데스 벤츠가 또 한 번의 혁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통과 기술의 경계를 넘나들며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미래의 이동수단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의 전면 디자인부터 실내 기술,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메르세데스 특유의 그릴은 더욱 날렵하고 세련되게 바뀌었고, 새로운 디지털 엘이디 라이트는 밤길을 환하게 비추는 동시에 미래적 분위기를 물씬 풍깁니다. 헤드램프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조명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변 환경과 주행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조명을 조절해줍니다. 마치 차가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측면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인 요소가 강화되었습니다. 유려한 곡선미와 함께 크롬 라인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차량의 실루엣을 더욱 고급스럽게 보여줍니다. 도어 핸들은 플러시 타입으로 변경되어 평소에는 보이지 않다가 차량에 가까이 다가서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방식입니다. 이는 디자인적인 요소는 물론 연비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렬합니다. 새로운 라이트 스트립은 차량 전체의 너비를 따라 이어지며 야간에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머플러 디자인은 전기차 버전과 내연기관 버전에서 차이를 보이는데, 전기차 모델은 클린한 느낌을 강조했고, 하이브리드 또는 가솔린 모델은 스포티한 듀얼 머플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의 실내는 그야말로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도어를 여는 순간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앰비언트 라이트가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탑승자를 맞이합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운전자 중심으로 재설계되어 운전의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새로운 엠비유엑스 하이퍼스크린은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대형 디스플레이로 운전자와 조수석 모두에게 맞춤형 정보를 제공합니다. 음성 명령 시스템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단순한 내비게이션 입력을 넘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음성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벤츠야, 에어컨 온도 이십이 도로 맞춰줘 라고 말하면 차량이 곧바로 반응합니다. 인공지능이 사용자 습관을 학습해 매일 아침 출근길에 라디오 채널이나 즐겨 찾는 목적지를 자동으로 제안해주기도 합니다. 시트는 안락함과 기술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운전자의 체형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는 스마트 피팅 기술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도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최고급 세단 모델에는 뒷좌석용 디스플레이와 전자동 리클라이닝 기능이 탑재되어 브이아이피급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전기차 모델은 최신형 모터와 배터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일 회 충전으로 약 칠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특히 포엠에이티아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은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제로백은 단 삼 점 팔 초로 슈퍼카에 버금가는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내연기관 모델의 경우 효율과 파워를 모두 잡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중심입니다. 전기 모터와의 협업으로 연비는 높이고 배출가스는 줄인 친환경적인 설계를 보여줍니다. 또한 신형 서스펜션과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 조정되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자율주행 기술 역시 한층 진화했습니다. 레벨 삼 자율주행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가 핸들을 놓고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은 차선 유지, 속도 조절, 앞차와의 거리 유지뿐만 아니라 도로 상황에 따른 주행 경로까지 스스로 판단합니다. 단순한 편의를 넘어서 안전까지 책임지는 기술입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열 개 이상의 에어백과 함께 사고 발생 시 자동으로 구조 신호를 보내는 eCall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주변 차량의 움직임을 삼백육십 도로 감지하는 레이더 시스템과 카메라가 협업하여 사각지대를 최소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는 단순한 모델 변경을 넘어 브랜드의 미래를 보여주는 하나의 방향성입니다. 전기화, 자율주행, connectivity, 지속가능성, 이 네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메르세데스는 차세대 자동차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운전자의 경험이 있습니다. 단순히 빠르고 강한 차가 아닌 운전자가 차와 교감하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차량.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가 추구하는 진정한 럭셔리입니다. DriveVerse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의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삶의 공간이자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을 이끄는 브랜드 중 하나가 바로 메르세데스라는 것을 오늘 영상을 통해 느끼셨길 바랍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기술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미래의 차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